안녕하세요, 혜강호재입니다. 자, 위메이드 주식입니다. 오늘 위메이드 주식 뭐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는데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 자, <laughs> 나이트 크로우 까마귀가 사람 잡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주가가 최근에 너무 급락을 해가지고 우리 투자자분들 좀 마음이 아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너무 이런 악재들에 아, 우리가 마음 졸여하거나 너무 어, 긴, 긴박하게 막 그 휘둘려서 손이 막 급하게 나가버리면 본의 아니게 좋지 않은 결과들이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결, 결과적으로 어떤 대응을 할 때는 어떤 그 기준을 가지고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 기준에 대해서 오늘도 명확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어, 우리 악재를 한 번 더 되짚어보면 결국은 더 추가적으로 올라가기 위한 어, 악재고, 그러니까 그 악재는 결국은 주가가 떨어지기 위한 명분이다. 결국은 그 명분은요, 다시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결국은 또 호재들이 또 뒤따르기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식에서 투자자 여러분들이 가장 주목해야 되는 건요, 주식이 오를 때는 호재가 만발하게 되어 있고요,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악재가 지속적으로 나오기 마련입니다. 네, 원래 그래요, 투자 여러분들. 꼭대기에서 주가 고점 잡힐 때까지도 호재가 <laughs> 나오기 마련이에요, 투자 여러분들. 반대로 바닥 잡을 때까지도 악재가 나오기 마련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투자 여러분들 좀 감안해 보면 어, 지금의 이 트렌드 상황에서 주가가 이렇게 위아래로 막 흔드는 과정에서는 어, 분명히 호재나 악재나 뭐 연거푸 막 나오는데 위메이드 입장에서는 크게 달라진 부분이 없다. 뭐 일, 우리 위메이드 직원분들 일 열심히 하잖아요. 잘하고 있고 게임 열심히 잘 만들잖아요. 그럼 된 거 아닌가요? 중요한 건 그게 결과적으로 어, 매출로 이제 이어지는지는 앞으로 어, 게임 매출 순위 이 랭크가 얼마나 더 유지가 잘 되느냐가 중요하겠죠. 네, 근데 기대치만큼 그 이상으로 지금은 바로바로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주가가 주춤하고 있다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좀, 어, 코멘트를 좀 드리자면, 지금 우리가 악재로 볼 수 있는 것들 좀 말씀드릴게요. 자, 크로우 토큰이라고 해가지고 이 부분도 가격이 떨어지고, 그쵸? 그리고 위믹스 코인도 떨어지고, 우리 주식 주가, 위메이드 주가도 떨어진다. 이건 뭐 투자 여러분들 아주 속 터질 얘기인데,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부터 잘 보세요. 자, 여기에서 가장 근간이 되는 기본이 뭐예요? 뿌리가 되는 게 뭡니까? 뿌리가 되는 거는 주식의 주가죠. 예, 기본적으로 이게 주식의 주가가 기본 근간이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파생된 게 뭐죠?
예, 여기에서 이런 것들이 파생된 거잖아. 이해되세요? 예, 그러니까 나무로 치면 나무의 뿌리가 되는 이 근간이 되는 것이 바로 주식이고요. 그럼 우리 위메이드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이 되겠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뿌리를 펼쳐서 상품을 만든 게 위믹스 코인이고 크로우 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상호 다 연결돼 있잖아요. 체인으로 연결돼 있잖아. 그러면 주식이 주가가 빠진다는 얘기는 위믹스도 같이 빠진다는 얘기고 크로우 토큰도 같이 빠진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코닥에서 위믹스, 위믹스 또 저 그 상장 폐지, 예, 거래 종료 또 알리기도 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투자 여러분들에게 또 악재 요인이 되긴 합니다. 예, 되긴 합니다만 그거 한번 이렇게 보시죠. 여기 보시게 되면 아, 지닥, 지닥. 어, 죄송해요. 잘못 얘기했네요. 지닥, 지닥. 코닥이 아니라, 예, 코닥은 코닥 필름이고, 네. 여기 한번 내용 보시게 되면 지닥입니다. 지닥. 예. 여기에서 이제 돌연 상장 폐지됐다. 어, 그래서 거래를 종료한다라는 내용들이 요렇게 오늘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아, 물론 이제 당장 종료가 아니라요. 당연히 뭐 출금 서비스, 뭐 거래 정지 일정들이 여기 나와 있어요. 예, 코인을 이제 거래하시는 분들은, 저는 뭐 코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뭐 드리거나 코인을 거래하는 건 아니니까, 어, 코인 거래하시는 분들은 이 점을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되는데, 어, 중요한 거는 이 부분들이 우리 위메이드 주가에도 당연히 영향을 줄 것이고요. 어, 지금까지 주어왔고 앞으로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뭐 우리 토큰이라든가 코인이라든가 우리 위메이드 주식이라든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악재에 민감하게 하지 말고 우리는 기준에 따라서만 잘 대응하자라는 게, 예, 저가 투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충실해야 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자꾸 여기저기 호재 악재 자꾸 찾아다니고 뭐 어디 내 귀에 좀 달콤한 얘기, 어? sweet한 얘기 누가 해주는 사람 없나 유튜브 쫓아다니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투자 여러분들 그거 달콤한 얘기 들어서 뭐해? 그냥 기분만 좋으려고 듣는 건가? 중요한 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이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대응, 대응. 예. 우리가 옆에 앞에서, 앞에서 영상으로 의견 드렸듯이 여기에서 비중 축소, 축소 줄이고 나, 어, 나가지 않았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지금 어떻게 해요? 어떻게 됩니까? 물타기 할 자금이 있으면 다행입니다만, 예. 비중을 여기서부터는 이제 늘려야 되는 시기가 온 거죠. 자, 제가 우리 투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신규 진입 들어갔습니다. 신규 진입 들어갔어요.
중요한 건 지금부터 어떻게 되는데, 예, 가두리 매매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오전장의 상승 그 흐름이 오후장으로 가면서 약세 전환했다는 거, 그러니까 시가를 회복하지 못했다는 점은 분명히 단점입니다만, 결과적으로 보면 위아래가 갇혀있는, 제가 어제 궁지에 몰린 쥐라고 설명드리면서까지 말씀드렸죠. 궁지에 몰린, 예, 쥐 마냥 위에도 아래도 갈 곳이 없어요. 갇혔습니다. 아래로는 오늘 주-, 저가가 얼마까지 내려왔나요? 오늘 저가가요, 육만 천삼백 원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 아, 그 앞서서 계속 말씀드렸던 육만 원하고 육만 천 원대 요 가격 수준에서는 어떻다? 예, 지지력을 볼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여기에서는 지지력을 보이면서 바로 치고 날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부터는 비중을 좀 담아서 가야 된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부터 막 물려서 지금 이도저도 못한 상황에서 여기서 비중을 담으려니까 돈이 없거나 아니면 겁이 나거나, 왜냐면 이걸 그대로 그냥 들고 왔으니까 손해가 지금 막심할 거 아니에요. 이 그대로 그냥 손해를 두들겨 맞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겁이 나는 거지. 또 물타기 했다가 더 내려가면 어떻게 돼? 라고 지금 겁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손이 안 나가는 거예요. 제가 많은 투자자분들과 이렇게 소통하고 또 관리해 드리면서 어, 쌓은 경험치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투자자분들 어떻게 대응할 거예요? 자, 우리 구독과 함께 하시는 분들, 예, 그리고 실제로 이제 유료 회원분으로 최근에 예, 위메이드를 주력으로 나는 매매한다, 위메이드만 매매할 테니까 좀 잘 봐줘 라고 하는 투자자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계신데, 바로 이 추세가, 추세가 잘 유지된다 그러면 문제가 없어요. 이해되시죠? 결국은 이 추세가 문제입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 바로 이 추세입니다. 추세. 추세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지금 이 상태예요. 그러면 내일 위메이드가 여기서 바로 날아가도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문제 없어요. 앞에처럼 이렇게 급등 나가도 문제가 없단 얘기입니다. 네, 문제가 없습니다. 기술적으로는 그래요. 다만, 다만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부터 주목해야 되는 게 있어요. 지금부터 주목해야 되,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지금 주가 조정이 어느 정도까지 눌렸어요? 어느 정도까지 눌렸죠? 아, 이거 좀 다 지울게요. 깨끗하게 볼게요. 투자자분들. 어차피 선은 다시 그으면 되니까. 어디까지 눌렸어요? 이십 일 가격 이동평균선까지 조정 나. 이거는 여기서 딱 눌리키지는 않았지만 이거는 이십이 평 정도까지는 조정 나왔다고 봐야죠. 왜냐면 십이 평이 완전 깨졌으니까. 그럼 지금 오십이 평, 십이 평이 데드 크로스 난 상황이고 이십이 평 정도까지는 내려간 상황이니까, 그럼 우리가 이거를 뭐 내일 당장이라도 이십이 평, 어, 딛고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탈됐다가 또 버티기, 버티기 아래 위로 흔드는 과정 벌어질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우리 이 기준을 알아야지 또.
기준을 알아야지 투자자분들. 자, 지금부터 볼게요. 오이평은 뭐예요? 오일 이평선, 오일 이평선 지지는 뭐죠? 오일 이평선 타고 간다? 이거는 급등 패턴. 십일 이평선은요? 십일 이평선은 전고점 돌파. 이거 다 교육해드렸어요. 이십일 이평, 이평선은요? 어, 전고점. 이게 목표를 바라보는 수준이에요. 수준. 무조건 이십이 평 뭐 눌렸다고 해서 전고점 간다 이건 아닌데 확률상으로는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목표치를 그 정도로 낮추는 거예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급등하는 종목들은요, 오이평 안 깨져요, 투자자분들. 그리고 십이 평도 마찬가지고요. 예, 잘 안 깨집니다. 결국은 얘네들이 이렇게 급등 패턴 올라갈 때도 보시게 되면 결국은 계속적으로 올라가다가 어, 한번 이렇게 털렸다가 한 번씩 이렇게 쭉쭉쭉 내려왔다가 오이평, 십이 평 다시 밟고 올라가고 이십이 평 조정 나왔다가 다시 밟고 올라가고 이런 패턴들이 계속 반복되잖아요. 그런데 보시게 되면 한번 이렇게 한번 치고 나갔을 때 급등 패턴은 그냥 쭉 계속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바로, 이게 바로 급등 패턴. 오선 절대 안 무너져요. 오선 타고 가거든요. 네. 그럼 이런 거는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죠? 오이평, 오이평이 깨지면 그냥 이거는 차익해야 되는 거지. 기준을 그렇게 잡는 거예요. 기준을. 그런데 여기에서 오이평이 깨지기 시작하고 십이 평 너가 지지하고 올라갈래? 아니면 이십이 평까지 어, 내려왔다가 올라갈래? 라고 볼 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 그 탄력을 보고 대응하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거 어, 다시 한번 영상 돌려보시든지 아니면 기록을 하시고 좀 외우세요. 아시겠죠? 이거 가장 기본이에요. 그럼 지금 얘는 어떻게 된 거예요? 위메이드는 앞에서 여기서 쭉 치고 나와가지고 오이평 받고 그냥 치고 날렸어야 되는데, 아이고 이런, 그쵸? 오이평이 아니라 십이 평까지 조정 나왔어요. 여기서는 기술적으로 한번 받는 거죠. 십이 평 조정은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전고점 돌파. 전고점 돌파 나왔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또 여기 칠만 오천 원 윗가격이 또 매물 구간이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욕심 부려요? 안 부려요? 욕심 부릴 필요가 없지. 그리고 더군다나 매도 신호도 나오잖아. 그리고 오이평, 십이 평 깨지면서 내려왔죠? 이십이 평 지금 딱 눌림목 정확하게 이십이 평 눌러놓진 않았습니다만 이르면 내일부터 누를 가능성이 높아요. 눌리거나 아니면 쭉 터지는 척하고 또 꼬리 달거나 올라오거나 이런 그림들이 나올 수 있는데, 여기에서 어쨌든 이런 그림들이 나오면서 얼마나 빨리 올라올 수 있겠느냐. 그리고 이십이 평을 밟고 넘어가는 상황이 아직은 아니지만 어, 이십이 평에서 밟고 넘어간다라고 상황을 우리가 가정해보면 지금은 칠만 오천 원 잘 넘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부터 우리 판단해야 돼. 제가 말씀드렸죠? 전고점 영역이라고 아까 기준을 말씀드렸잖아요. 이십이 평은 전고점. 그러니까 전고점 영역이 지금 칠만 오천 원 여기 박스 상단이니까 얘는 지금 반등 나오면 어, 칠만 오천 원 정도까지 우리가 목표치를 좀 바라보는 게 뭐 정상적이구나. 어, 이게 뭔가 우리가 욕심 부리는 게 아니라 그 정도는 기대할 수 있구나. 이십 퍼센트 정도. 오늘 종가 기준으로 제가 지금 대략 찍어보니까 대략 칠만 오천 원이면 이십 퍼센트 정도. 만약에 좀 더 쳐주면 뭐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나올 수 있겠죠. 그 칠만 오천 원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 네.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빨리 치고 넘어갈 수 있느냐는 겁니다. 여기, 여기서도 그냥 답이 나와 있잖아, 투자자분들. 빨리 가는 종목은요, 이렇게 급등해서 가는 종목은 절대 시간 안 줍니다. 예, 그냥 쭉쭉쭉쭉 치고 나가버리지. 이거 뭐 그냥 지지부진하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안 가요. 예, 그 이거 이렇게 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탄력 둔화. 예, 탄력 둔화, 거래량 축소. 어, 매수하겠다는 세력이 빠져나갔네. 그럼 이 세력들 어떤 거 사지? 라고 우리가 보고 다른 쪽에서 우리가 순환매를 해서 수익을 내는 게 더 빠른 거죠. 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네, 오늘 뭐 크래프톤, 크래프톤이라든가 얘네들이 이제 뭐 주총에서 이제 호재들이 좀 나왔기 때문에 주주환원 정책들, 그 다음에 뭐 넷마블도 이슈가 있었죠. 예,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지금 최근에 좀 올라가는 모양새예요. 그리고 바닥에 있는 뭐 카카오 게임즈도 그렇고요. 바닥에서 막 치고 나오려고 하고 있고, 펄어비스도 최근에 바닥에서 막 치고 나오려고 하는 그림들이 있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게임주 전반적으로 좀 수급이 확산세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단순히 위메이드가 이렇게 수급을 이끌어 놓고 최근에 조정 나온 게 반드시 무조건 위메이드 급락으로 간다라고 좀 보기는 어렵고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락이 워낙 크기 때문에 여기 위쪽에서 이제 물려 있다면 손해가 좀 크겠지만, 우리가 이렇게 트레이딩을 기술적으로 잘 해나가시는 우리 투자자분들에게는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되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가두리로 지금 갇혀있는 이 형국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궁지에 물려있다. 이제는 여기에서 너 아래로 더 내려갈래? 아니면 어, 다시 한번 이 차, 삼 차 랠리로 가줄래? 라고 하는 부분들이 조만간에 나타나지 않겠느냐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나왔었던 어떤 이런 악재들은 결국은 주가를 끌어내리기 위한 명분이 될 거고요. 위로 또 주가가 올라갈 때는 또 나이트크로우라든가 또 신작에 대한 이런 흥행 여부들이 계속적으로 재료와 호재화가 될 겁니다. 네, 결국은 이런 부분들이 언론 플레이가 될 거예요. 계속적으로 뉴스 기사화되면서 재생산해내면서 주가 상승의 모멘텀으로 또 작용하게 됩니다. 결국은 올라갈 때는 그렇고 또 떨어질 때는 이렇다. 그러니까 너무 투자자분들이 호재나 악재를 찾아다니기보다는 예, 이렇게 기술적 대응하는 방법들이 더 중요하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우리 위메이드 주주분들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고요. 결과적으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 가격을 싸게 사든 비싸게 사든 매매 대응을 잘못해버리면 수익을 삼십 퍼센트 낼 거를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내는 경우가 있고요. 이거, 이거 조금만 잘 기다려주면 최소한 본전에서는 그래도 좀 매도할 수 있는 거를, 어, 이거 그냥, 그냥 마냥 기다리다가 손절을 이런 데서 한다든지 어이없는 데서 손절을 해버려가지고 손실이 너무 터무니없이 커진다든지 이런 상황들을 버-, 어, 우리가 만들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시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가 위메이드에 대한 방향성들 콕 집어서 말씀드리겠고요. 어, 나는 좀 혼자 하고 있고 또 직장인이고 또 바쁘고 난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어, 카톡으로 아래 카톡 링크 있거든요. 그쪽으로 문의 주시면, 어, 우리 카톡 대응들 또 텔레그램 대응들 할 수 있도록 우리 투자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어, 좋은 수익들 꼭 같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